중계차는 말 그대로 부조종실의 시설 더하기 특수 카메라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억 단위 정도가 아니고 카메라 모든 걸 다 포함하면 한 육십억, 칠십억 정도. 저희가 스물한 대의 카메라가 이제 경기장에 다 각각 배치가 되어 있어요. 총 여섯 명의 피디가 하나 또는 두 개씩 잡고 포착된 그림을 메인 피디한테 알려줘요. 골이 나거나 슬로우로 보여줘야 될 그런 상황이 생기면 어, 여기서 이제 콜을 해줍니다.
이 번, 삼 번, 삼 번, 팔 번, 십삼 번 안 갈게요. 엘에스엠 원 스탠바이, 엘에스엠 원 in.
이렇게 카메라를 많이 쓰고 여러 가지 특수 장비를 많이 쓸 경우에는 한 백 명 정도? 기존의 카메라는 옆에서 보는 카메라라고 본다면 스파이더캠은 하늘에서 보는 카메라라고 보시면 돼요. 도르래 시스템이 각 네 군데에 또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어, 말았다가 폈다 이렇게 하면서 카메라를 이동시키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. 골망에 있는 카메라는 부서져도 저희가 손실이 최소화되는 카메라를 쓰고 있어요. 그 카메라는 가끔 공에 맞아서 깨지기도 해요. 공에 맞았을 때 또 효과가 가장 큽니다. 동시에 레코딩이 되고 있어요. 저희가 스물한 대의 카메라 중에서 총 열여섯 대의 카메라가 동시에 저장이 되고 가장 좋은 슬로우 그림만 취합해서 네 개 또는 여섯 개 정도의 슬로우 모션이 나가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어, 모든 중계는 공팔로우를 한다고 그러는데 공이 그 스포츠의 도구면 그 공을 잃지 말아야 되는 게 스포츠 중계의 기본이거든요. 선수를 잡는 게 아니라 공팔로우를 할 수밖에 없어요.
있나요? 어때요?
어, 그럼 있죠. 그림은 어, 중립적으로 가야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모든 피디가 다 응원하고 뭐 그런 마음은 다 동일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기성용의 오른발!
뭐 사실 밥은 먹고 하는데 시간을 못 맞추죠. 그리고 준비가 미진한 부분이 있으면 밥보다는 방송이 먼저니까 뭐 종종 굶기도 하죠. 이제 백넘버라는 게 있고 네. 해설위원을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네. 이천수 위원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 선수였기 때문에 그라운드에 있는 선수들의 어떠한 모션이나 이런 걸 보면 다 알 수가 있어요. 어, 트랙합이라고 하는 트래킹 카메라를 세팅을 했어요. 거기에서 측정된 값이 일로 전송이 됩니다. 적절할 때 저희가 선수들의 피지컬 데이터를 시청자들한테 전송을 해주는 구조고요.
JTBC 스포츠는 어, 기존 중계 틀을 벗어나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좀 크리에이티브가 있는 그런 중계 방송을 하고자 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JTBC 스포츠의 중계 방송을 많이 봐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